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오랜만이죠. DB손해보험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전일과 그리고 오늘 꽤나 유의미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전일은 저번주 금요일이고 오늘도 이제 추가 상승을 보이면서 정확하게 저항라인 부근에서 이런 식으로 지지를 받고 다시금 재상승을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상당히 좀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전에 이제 5월 달에 한번 분석을 해드리면서 DB손해보험을 분석해드린 적이 있었죠. 그 당시에도 굉장히 저평가이고 앞으로 보험산업이 금리 상승과 그리고 보험료의 인상, 실손보험 체계의 신축화라고 될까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상당히 좀 좋아질 수 있다. 그 중에서도 DB손해보험이 이 구실손보험의 비중이 가장 높기 때문에 이 구실손보험에 대한 체계를 다시금 재편하면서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가장 이제 좋은 그런 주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5월 13일 날 분석을 해드렸고 DB손해보험 인플레 수혜 실적 폭발 이제 시작 저평가 성장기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가 51,600원이죠. 51,600원에서 이제 분석을 해드렸으니까 현재 56,300원입니다. 대략 한 10%가량, 10%가량 상승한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사실 DB손해보험은 제가 좋은 마음 기쁨 더하기 텔레그램방에서도 굉장히 좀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이번 달에만 8번, 네, 이번 달에만 DB손해보험을 8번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6월 28일이기 때문에 28일 동안 8번에 분석을 해드린 거예요. 일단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죠. 올해 2분기도 당연히 잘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 올해 1분기에도 영업이익이 2,655억이 나면서 전년 대비해서 거의 50% 가까이 상승했어요. 지금 보시면 영업이익이 상당히 잘 나왔다. 지금 분기별로 좀 보시면 2,761억 나왔습니다. 1분기. 그런데 작년 3분기 대비해서 굉장히 좀 잘 나오고 있는 당기순이익 기준으로도 50% 가까이 이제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저는 이러한 상승세가 앞으로도 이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특히 장기 금리가 상승할 때에는 이 보험업이 가장 큰 수혜를 봅니다. 보통 보험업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고객들에게 이제 보험료를 납입받죠. 현금을 납입받으면 그 현금 쌓아둔 것을 그대로 곳간에 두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을 채권에 투자합니다. 채권에 투자하면서 만기 보장 상품에 투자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가격 하락률은, 그러니까 가격이 얼마나 하락하든 그 원금을 그대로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리스크를 헤지하면서도 이자율이 증가할 경우, 그러니까 채권 금리가 증가할 경우에는 그대로 이자를 따박따박 받으면서 수익을 더 많이 더 많이 불려갈 수 있는 그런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보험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만기 보장용 장기 채권에 주로 투자하기 때문에 장기 채권의 금리가 상승한다면 수혜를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섹터 중에 하나가 바로 보험업이다. 특히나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 보험업종 중에서도 DB손해보험을 분석해드렸고 저 역시나 이제 투자 중이고 수익을 보고 있는 그런 섹터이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면 오늘 감사 인사를 받았어요. 네, 오늘 보시면 지금 우리 좋은 마음 기쁨나게 멤버분이시고, 네, 텔레그램으로 계좌를 좀 보내주셨는데, 이게 친구랑 같이 이제 <laughs> 네, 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행을 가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계를 하고 있는데, 은행에만 모으다 보니까 이제 잘 이자 수익이 나지가 않아서 이제 제 멤버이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하는데 거의 올인만 한다고 해요. 네, 투자금이 클 수가 없죠. 친구와 계를 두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예, 9.33%, 예, 한 17만 1,000원? <laughs> 네, 17만 1,000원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는 그런 인증을 좀 해주셨습니다. 상당히 좀 소액이지만 그래도 저 나름대로의 도움이 됐다는 생각에 기분이 좋은 것은 맞아요. 예, 상당히 기분이 좀 좋습니다. 그런 것을 보더라도 저는 사실 이런 것들도 보람이 굉장히 느껴지고 매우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이제 제가 이 보험업종, 특히나 대한민국 보험업종을 좋게 보고 있는 중에 하나가 엄청나게 저평가예요. 말도 안 되게 저평가입니다. 물론 주가가 상승률이 꽤나 높았기 때문에 고평가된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과거와 비교했을 때도 저평가고요. 현재 실적에 대비해서도 저평가입니다. 지금 보시면 PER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는 10 정도였어요. 왜냐하면 이게 내수주의지만 물가 상승률을 만큼 꾸준히 보험료를 인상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헤지가 충분히 돼요. 그러니까 현금 자산, 현금의 가치 하락을 충분히 반영시킬 수 있는 그런 업종이 보험업종이기 때문에 PER 10 정도는 꾸준히 받아왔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5까지 하락했고요. 올해는 6.2 정도에 이제 머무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것이고, 당연히 여기에 대한 주가 상승률이 꽤나 높을 수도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예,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ROE도 10 가까이 되는 것이고, 지금 실적도 상당히 좀 대충 나왔어요. <laughs> 네, 제가 좀 컨센 자료를 살펴보니까 거의 보험업종의 소외업종이죠. 네, 엄청나게 소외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실적이 제대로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좀 대충 짜집기 한 듯한 그런 <laughs> 실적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것보다 훨씬 잘 나올 것 같아요. 네, 이것보다 훨씬 잘 나올 것 같고, 결국에는 대략 6천억 정도로 봤을 때에도 당기순이익 6천억, 영업이익도 8천억 정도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 그에 대비해서는 이제 시가총액이 대략 4조 원 정도죠. 3조 8천억이기 때문에 충분한 메리트가 있다. 배당 수익률 같은 경우에도 높을 수밖에 없어요. 배당 수익률이 5.몇 퍼센트죠. 이게 배당 수익률이 갑자기 증가했죠. 작년부터 갑자기 증가했는데 주가가 하락한 이유도 있겠지만, 지금 보시면 이 대주주들, 네, 이 대주주분들이 이제 주식을 담보해서 대출을 좀 많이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배당을 늘려야 되는 것이고요. 주식 가치가 너무 떨어지면 또 위험합니다. 주식담보대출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식의 가치를 지키면서도 배당 순위를 높임으로써 대출에 대한 그런 리스크를 헤지하는, 혹은 대출에 대한 그런 이자라던가 이런 것들을 갚아 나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주주 재고 가치에 대한 증가가 저는 꾸준히 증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손해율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어요. 개선되고 있고요. 그리고 실손보험에 대한, 특히 구실손에 대한 개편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자동차 보험이라던가 실손보험이라던가 여기에 대한 가격 인상률이 올해부터는 확대되고 있는 것이고요. 사실상의 보험업종이 상당히 어려웠어요. 지금 보시면 연봉입니다. 연봉이고 월봉으로 볼까요? 지금 월봉으로 보시면 2017년도에 고점을 찍고 내내 하락했죠. 내내. 반등이 없었습니다. 내내 하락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문케어예요. 문케어. 그러니까 이 보험료를 올리지 못하게 막아놨다는 겁니다. 보험료를 올리지 못하다 보니까 실적이 지속적으로 악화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요. 특히 채권금리가 지속적으로 하락했죠. 최근 몇 년간 안전자산, 채권에 대한 선호 심리가 점차 강해지면서 금리, 그러니까 채권 금리가 점차 하락하면서 여기에 대한 실적도 안 좋았다. 그러니까 가격을 인상하지도 못했고요. 제품 가격, 그러니까 보험료를 인상하지도 못했고 채권금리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면서 여기에 대한 이자 수익도 점차 하락하면서 실적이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실적이 안 좋으니까 주가 역시나 꽤나 안 좋은 상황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일단 상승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 문케어가 점차 약해지면서 유명무실화되면서 보험료의 인상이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을 봤을 때에도 상당한 이익이 날 수가 있겠다. 그러니까 금융투자 그리고 보험 영업이익, 이 두 가지가 전부 다 좋아지는 거예요. 한 가지만 좋아지더라도 실적이 꽤나 크게 나올 수 있는데 두 가지 전부 다 좋아지는 것이고 일시적인 호재가 아니라 저는 장기적인 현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보험료의 정상화라던가 그리고 금리에 대한 상승도 저는 꽤나 장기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고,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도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2회 이상의 금리 인상이 예정되어 있죠. 2회 이상의 금리 인상이 예정되어 있는데 장기 금리가 오르지 않는다? <laughs> 이거는 장단기 금리가 역전되면서 경기가 망하는 거예요. 네, 경기가 완전히 성장이 사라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 것인데 이게 2019년도에 있었죠. 그 이후에 주가는 상당히 많이 떨어졌고요. 그래서 이러한 일이 벌어지지 않는 이상은 당연히 금리가 인상되면서 장기금리 역시나 덩달아서 상승하는 그런 기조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에서 투자를 할 수 있는 가치가 느껴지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에도 현재 수익을 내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멤버분들도 아마 제가 그만큼 강조해드린 기업이기 때문에 현재 꽤나 많은 분들이 이제 수익을 내고 계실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럼에도 제가 지금도 이렇게 보험업을 좋게 보는 이유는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다. 그리고 실적이 양날개, 양무기가 점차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특히 DB손해보험 같은 경우에는 가장 문제가 되었던 구실손보험 비중이 다른 뭐 삼성화재라던가 현대해상이라던가 LH에 비해서는 DB손해보험이 가장 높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제품 인상률, 그러니까 보험료 인상을 하게 될 경우에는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도 저는 꽤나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봤을 때에도 뭐 상당한 메리트가 될 수가 있겠다. 특히 제가 저번 주 금요일에 이제 텔레그램방에서 기술적 분석을 해드렸죠. 예, DB손해보험 기술적 분석을 해드리면서 말씀이 있어요.
저번 주 금요일하고도 그리고 오늘도 이제 분석을 좀 해드렸는데, 저번 주 금요일날 차트 분석을 좀 해드렸습니다. 예, 저는 기술적 분석에 대한 강의를 해드리고 있죠. 주식에 대한 강의를 해드리고 있고 우리 멤버분들에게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텔레그램 방에서는 꾸준히 제가 매일같이 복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도 충분히 훌륭한 투자자로 나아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려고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죠. 자, 저번 주 금요일날 이런 분석을 좀 해드렸어요. DB손해보험 일봉입니다. 예, 차트를 띄워드렸고 일봉을 말씀드렸죠. 5번의 저항라인 돌파 시도 끝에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거래량이 만족할 만큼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실렸기 때문에 신뢰도 또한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주에 지지까지 확인될 경우, 지지가 확인되었죠. 확인될 경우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추가 매수도, 여기서 추가 매수도 고려해 볼 만한 상황입니다. 금리 상승기에 은행, 보험 핵심 기업들을 빼놓고 얘기하면 섭하죠. 고배당은 덤입니다. 예, 5% 이상의 배당을 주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심이 필요한 기업 중 하나입니다. DB손해보험 투자 중입니다. 이렇게 분석을 좀 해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8번 정도의, 이번 달에만 8번 정도의 그런 분석을 좀 해드렸었고, 오늘도 해드렸어요. 그리고 주가는 꽤나 강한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봤을 때에도 저는 이 보험업종을 꽤나 주목할 부분이 있다. 특히나 이 보험을 상당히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의 의견을 좀 제가 보면은 대부분이 이거예요. 이거. 온라인 보험화가 된다. 인공지능 보험화가 된다. 이게 될 경우에는 기존의 보험사들, 뭐 삼성화재라던가 DB손해보험, 현대해상, 뭐 메리츠화재 이런 보험사들이 상당히 안 좋아질 수 있다라고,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된다라고 보고 있는 건데, 여기도 좀 분석을 해봐야죠, 당연히. 그런데 온라인 보험사에서도 DB손해보험, 뭐 삼성화재 이런 기업들이 오히려 좋아요. <laughs> 온라인 보험 전용, 그러니까 온라인 보험사들의 실적이 오히려 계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AI 시스템도 그렇고요, 온라인 플랫폼도 그렇고 기존의 보험사들이 훨씬 더 잘 되어 있다는 거예요. 특히 DB손해보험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대한 수혜를 가장 톡톡히 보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죠. 이미 어닝 서프라이즈가 이어지고 있음에도 상반기에 DB손해보험은 손해율 관리와 그리고 AI 그리고 화상을 통한 그런 상담 이런 서비스를 통해서 이 현대해상과 이제 2, 3위 다툼을 했었었는데 이제 꽤나 좀 격차를 벌리면서 명실상부한 2위 보험사로 좀 나아가고 있는 것도 맞는 것이고, 여기에 대한 회장의 인터뷰라던가 혹은 DB손해보험이 밝히고 있는 것을 보면은 이 온라인 보험, 인공지능 보험에 대한 투자를 굉장히 아낌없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에도 상당히 좀 괜찮은 그런 흐름을 장기적으로도 보일 수가 있겠다. 그러니까 온라인 보험사로 인해서 기존의 보험사들의 실적이 안 좋아진다거나 기존의 보험사들이 밀린다거나 그런 것들은 꽤나 기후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실손보험료 그리고 자동차 보험료를 인상하겠다고 밝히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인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 앞으로 장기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봐야 되는 것이고, 특히나 이 보험사들, 특히나 이 회계에 대한 그런 규칙이 바뀌면서 이 보험사들이 가장 큰 손실을 볼 수 있다라고, 그러니까 재무적인 손실입니다. 회계적인 손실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예측하시는 의견들도 저는 봤었는데 이것도 딱히 그렇게 신경 쓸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RBC 비율이 보통 150% 이하로 갈 경우에는 꽤나 타격을 볼 수 있습니다. 회계적인 타격입니다. 그런데 DB손해보험 같은 경우에는 234%예요. 기준보다 100% 정도가 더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봤을 때에도 딱히 우려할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니다. 그만큼 DB손해보험은 대한민국 2위의 손해보험사이고 업력이 상당히 오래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리스크에 빠질 가능성이 거의 적다는 거죠. 그런 부분을 봤을 때에도 물론 지금도 꽤나 수익을 내고 있는 것은 맞지만 저는 여전히 DB손해보험이 좀 저평가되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조금 더 길게 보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 제 모든 분석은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손해보험 그리고 보험업에 대한 분석이었고 금리 인상과 보험료 인상 그리고 DB손해보험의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아시죠? 좋아요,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